강릉의 관광산업이 어떻습니까?
일단 이제 관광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얘기하기 위해서 이 코로나가 끝나면서 사실은 이 보복 소비가 있었다는 걸 꼭 좀 알고 이 이야기를 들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 작년에 진짜 너무 많이 소비를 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올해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이거 왜 이렇게 소비가 줄지 이렇게 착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뭐 꼭 불경기 때문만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고 약간 보복 소비가 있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정상 수준으로 오고 있다. 그런데 이때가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관광객 수로만 보면 강원도 전체로 3.3%가 증가했습니다. 근데 강릉시는 증가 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기준으로 보면 전년 동기 1년과 최근 1년 보면 관광객 증가율 강릉은 0이고요. 거기다가 또 이제 약간의 문제로 지금 볼 수 있는 게 숙박이나 체류 시간이 하락했습니다. 강릉은 1.5% 하락했어요. 체류 시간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집중적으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광객 숫자는 안 줄긴 했는데 지금 뭐 이렇게 체류적인 시간, 그러니까 거기서 머무르는 시간들은 자꾸 줄어가고 있다. 이거는 약간 만족도가 컨텐츠에 이게 한계성이 조금 보이는 게 아닌가. 속초는 방문자 수가 전년 동기 대비로 4.8% 증가를 했고요. 숙박 방문자 비율 봤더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이 관광지들이 또 더 크게 성장하느냐 덜 성장하느냐에 영향을 미치는 게 사람들이 여기서 자고 가느냐, 그리고 자는 일수가 며칠이냐, 이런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자고 가는 거.
근데 어쨌든 숙박 방문자 숫자로만 카운팅을 해보니까 1.2% 상승했습니다. 속초는.
속초는 성장하고 있네요, 그래도.
예, 근데 여기도 이제 문제가 체류 시간은 4.7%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가 약간 상식하고는 다른 현상들이 보이고 있죠. 이게 이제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보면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관광 소비는 어떻게 됐냐? 예, 속초는 다행히도 3.7% 증가했습니다.
전국 평균에는 미치지 못하네요, 그래도. 네.
9.7% 전국 평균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다행스러운 건 좀 증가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강릉하고 지금 속초를 비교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런 면에서 얘네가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큰 흐름은 같이 상승하고 있는 건 맞는데 요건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이런 차이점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큰 문제라기보단 아까 대표님이 질문하신 거에 대한 답이 여기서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관광객을 공유하느냐, 이 두 지역이 이제 그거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고요.
네, 네.
이 두 관광지가 속초하고 강릉이 관광객 특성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요?
네. 강릉은 20대 중심입니다. 속초는 1등이 50대예요.
아, 그래요?
이제 강릉은 왼쪽이 강릉인데 성산, 사천, 경포, 주문진, 강동 이쪽으로 많이 가셨고요.
행정지역명인 거죠.
행정동 기준으로.
네.
그래서 뭐 성산면 같은 경우는 대관령 자연휴양림 이쪽이고요. 그다음에 예, 사천면은 사천항 그리고 해변들이 좀 많이 있고 경포동은 오죽헌 경포대 모여 있고
대관령.
경포대가 있고, 예.
주문진의 소금강 뭐 주문진 해변 이쪽 있고 강동면이 아마 정동진이 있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유명했다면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조금 국내 사람들과 다르게 경포동이 가장 높고요. 그다음에 사천면, 성산면, 그다음에 초당면, 초당순두부 유명하죠.
그러니까 순두부 유명하죠.
그렇죠. 초당면 그리고 주문진은 그래서 내국인과 외국인 가는 게 조금 다른 성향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안가가 있고.
속초 같은 경우는 좀 동이 작아서 말씀드린 노황면, 대포동, 조양동 요게 규모가 큰 세 지역이더라고요, 보면. 그래서 큰 세 지역이 역시나 사람들이 많이 가는 거고.
맞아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대포동, 조양동, 청호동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내국인과 외국인과 가는 지역이 조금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렌드상으로 보시면 전부 다 그 7, 8월에 많아지고 우상향을 약간 그리고 있는 뭐 그런 부분들 좀.
하드웨어든 소프트웨어든 전략이든 전술이든 그 목표 고객층에게 더 집중하는 게 다 사는 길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분석을 해봐도 두 지역은 경쟁 관계가 아닙니다. 속초하고 강릉은 서로 오히려 보완 관계가 충분히 될 수 있죠.
그럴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이쪽에서 젊은 층은 이쪽으로 끌어당기고 중장년층 이쪽으로 오고, 이게 결국은 이제 서로 경쟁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다른 관광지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이것만 잘 고려하시면 아주 좋은 발전 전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약간 우상향을 그리는 둘 다 성장할 수 있는 환경에서 지금 경쟁하고 있는 거는 건강한 경쟁 관계라고 이제 부를 수 있는 거고, 지금 강원도의 동해안 도시들은 그런 건강한 경쟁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제안 드리고 싶은 건 좀 더 박터지게 싸워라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laughs> 저희가 얼마 전에 아시안 게임이 끝났는데 우리나라의 그 양궁은 사실 뭐 해외에 나가서 금메달 따는 것보다 내부에서 1위 하는 게 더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마치 그런 것처럼 내부에서 박터지게 싸워서 뭔가 이제 손님을 위해서 조금 더 좋은 서비스, 품질 이렇게 그런 품질 경쟁을 해서 고객 유치 전쟁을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강원도 전체의 파이를 키우는 길이 될 거다. 네, 지난 제주편에서 사실 살짝 예고를 한번 드렸는데요. 그때 교수님께서 전국 17개 시도 중에서 소비 유입이 소비 유출보다 많은 도시가 전국에 4개 있다. 그게 서울, 강원, 제주, 그리고 충북이었어요.
근데 사실 서울이야 뭐 사람들도 많이 살지만 그보다 뭐 산업이나 상업적인 기능들, 경제적인 기능이 몰려 있으니까 1위인 게 뭐 당연히 이해가 되고, 강원이나 제주 같은 지역은 관광지니까 외부 유출보다는 유입이 더 많겠지라는 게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는데, 다들 그때 4위 충북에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약간 의아했죠.
뭔데 충북이 뭔데 그 유일한 4개 지역에 들어갔고, 그래서 이제 그 지역을 한번 선정해 보자 해서 충북의 대표 도시 청주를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
충북의 인구가 159만입니다. 근데 청주가 현재 85만으로 전체 충북 인구 53%, 절반 정도
절반?
절반이 넘네.
됩니다. 뭐 창원시가 100만 정도로 많다고 하는데 실제 경상남도가 326만 명입니다. 그래서 뭐 창원시가 30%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비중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충청북도의 절반 이상의 인구가 청주에 몰려 계신다.
전국이 1.67입니다.
그렇죠. 1.67이었죠.
근데 청주시 전체는 1.22입니다.
그래서 좀 평균에 비해서는 좀 괜찮다.
아직까지는 평균에 비해서는 젊다. 근데 이제 노령화가 가속될 거냐 말 거냐는 이 정책에 따라 다른 거고, 실제 아직까지는 이제 추세상으로 노령화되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젊다. 그래서 네, 청주 생활인구를 보면 잠시만요. 저희가
그리고 충북의 중심 도시라서 생활인구가 거주 인구보다는 좀 많겠네요.
네네. 그래서 유동인구 생활인구를 보면 28만 정도, 그러니까 흥덕구가 28만 정도 되고요. 상당구, 청원구, 서원구가 18에서 20만 정도, 20만에서 18만 정도 되면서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 청주란 데가 전국에서는 좀 어느 정도 포지션입니까?
예, 아까 책임님께서 인구가 85만을 넘는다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사실 이렇게 85만이 넘는 도시가 실제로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게 아까 이제 광역시를 다 합쳐도 14위라고 해주셨는데, 이걸 이제 시군구급 229개 중에서 몇 위인지 봤더니 7위입니다. 근데 이 7위니까 앞에 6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6개가 지금까지 저희가 방송에서 많이 다뤘던 도시들입니다.
네.
수원, 용인, 고양, 창원, 화성, 성남.
그러겠죠. 네. 거의 대부분 했네요.
다들 덩치가 크고 입김이 큰 지역들이 앞에 이제 상위 6개고요.
잠깐, 오늘 유난히 창원 얘기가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요.
우리 다음번에 창원 할까요?
왜냐면, 그것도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
우리 그냥 그 7개 다 다루는 걸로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앞에서 많이 다뤘던 지역들이고, 근데 이제 8위인 지역도 보시면, 8위부터 보시면 부천, 남양주, 천안, 그다음에 서울에서 제일 큰 송파, 전주, 안산 이런 지역들입니다.
거기보다 더 크다는 거네요.
그러니까 여기보다 더 큰데 이런 지역들 다 들어보시면, 여긴 되게 센 지역들, 사람 많고 입김 센 지역들인데, 청주도 그 정도급 레벨이 되는 인구를 가진 지역이다. 생각보다 인구가 굉장히 많다. 이걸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고요.
좀 이렇게 좀 강한 인상이 별로 없는 느낌이에요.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자, 일단 뭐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딱히 특징이 될 만한 거를 개발하지 않았거나 또는 못했거나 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청주가 고향인 분들한테도 이렇게 물어봐요. 청주에는 뭐가 유명하냐? 그러면 한참 생각하다가 SK 하이닉스?
그러니까 하이닉스.
이게 근데 사실은 이게 무슨 <laughs> 예, 무슨 경우에 이게.
그건 이천에도 있고.
근데 왜냐면 이제 외지인들은 우리 고향에는 뭐가 유명해라고 말해도 외지인들은 모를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내지인 자기조차도 청주에서는 뭐가 유명한지 이렇게 망설이고 모르고 결국 얘기하는 게 산업단지 이름을 얘기한다? 이거는 조금 사실 문제가 있다고 볼 수도 있죠. 굉장히 매력적이다 또는 뭐 비교 우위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하기에는 조금 약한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약간 무색무취하다.
무색무취하다.
굉장히 자기네를 표현하라고 했지만 그게 효과적이지 않다. 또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굳이 이게 이 지역의 특징이라고 말할 만한 것들이 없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주시태 실장의 개인적인 판단이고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혹시 청주 사시는 분들,
아, 오해하시지 말고.
계속해서 이제 저희가 좀 이 얘기를 좀 다뤄야 되고, 그러다 보면 또 좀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제 금방 상권 중에 이제 창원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만은 5개 구가 있단 말이에요. 창원 안에는. 네. 구별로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좀 아까 이제 인구도 보니까 이종수 책임 말씀해 주실 때 좀 늘어난 데가 있고, 어디 좀 줄어든 데도 있고 그렇다던데, 상권도 좀 그렇게 변해왔겠죠?
소비 유출이 가장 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아.
그렇죠? 네, 느낌으로도 벌써 딱 오죠?
왠지 그럴 것 같죠. 네.
그러니까 인구 비중하고 소비 비중의 차이가 마이너스 6.3%포인트 나옵니다.
아, 인구 대비해서.
심각하죠? 진해 지역은 마이너스 0.8%포인트밖에 안 납니다.
그나마,
그나마 이제 얘는 버팅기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진해는 그래도 그 세계 권역 중에 왜 진해가 사실은 꽤 유명한 관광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영향이 조금 아직은 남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잘못하면 이제 나중에 여기도 마이너스가 심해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구창원 지역이죠.
네.
여기는 플러스 7%입니다.
그렇죠.
네, 이건 또 왜 이렇게 됐을까?
거기가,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이제 지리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상권을 살펴보면 확연하게 지역적 특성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물리적으로는 통합이 됐지만 화학적 통합이 안 됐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정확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네요.
네?
마산 회원 하포구는 1.4%에서 1.5% 정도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성도 줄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성산구는 그대로 유지. 근데 의창구 쪽의 소비가 2.1%포인트 정도가 늘어납니다.
아, 뭐가 생겼나?
그리고 진해가 0.8% 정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봐도 역시 비슷한 결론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도 그런데 방향성도 그렇다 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산 쪽이 가장 손해를 많이 봤네요. 여튼 보면은 진해는 약간 버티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또 재밌는 건 마산 하포구와 진해구는 7%대, 마산 회원구와 성산구는 8%대, 그리고 의창구는 9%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창구의 소득 증가율도 제일 높다. 아까 인구는 좀 빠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가 있나 봐요.
자, 그러니까 이제 외부에서 많이 와서 소비해주면 1인당 소비 공헌도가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구가 적을수록 유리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네.
아, 그렇죠.
사실은.
오히려.
네.
그렇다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하지만 또 인구가 많으면서도 소비 공헌도가 높은 데도 있어요. 그럼 진짜 짱인 거죠.
그렇죠.
예. 마산 합포구 38만 원 정도 됩니다. 1인당 소비 공헌도가.
얼른 들어도 그렇게 썩,
맞네?
그렇죠?
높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회원구는, 마산 회원구는 29만 원입니다.
아, 29만.
예, 꼴찌.
아,
5개 구 중에 꼴찌고요. 의창구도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 35만 원.
아,
오,
진해구가 39만 원.
아우,
그래도
근데 이제 문제가 있죠.
의외.
성산구. 얼마쯤 될까요?
오지만
<laughs> 예, 58만 원.
몰빵이네.
야,
몰빵이 되네.
예, 예.
회원구의 두 배네요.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제 어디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냐면 인천광역시하고 비슷한 수준입니다.
와.
와, 성산구가,
성산구는
수도권에, 예, 성산구만 그렇다는 거죠. 좀 몰리고 있다는 게 더.
아까 부산 사람들이 창원 사람들에게 지구가 서울 다음인 줄 알아. 근데 그럴만 하겠네요. 성산 사람들은 그럴만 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아까 평균 소득도 그렇고
이제 그러니까 예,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수도권에서 다뤘던 도시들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압도적으로 높고.
예. 그러니까 이제 딱 이렇게 한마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사실 이제 이 방송 때문에 심층 분석을 하면서 야, 여기 포트폴리오 너무 좋다. 일단 공업적인 근간이 너무 탄탄히 갖고 있죠. 물론 시대적으로 이제 약간 이게 감소는 하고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관광 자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바다가.
이게 이제 아무래도 덩치가 커지다 보니까 선택과 집중이 되다 보니까 그런 아주 그 원석 같은 아이들이 제대로 외부에다, 제가 이제 항상 또 이 방송을 하면서 도시 마케팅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조합을 하면 이게 공업과 관광과 또 그 안에 사시는 분들의 삶의 질을 동시에 다 높일 수 있는 그런 구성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군항제가 어마어마한 규모로 잘 치르고 있는 것 같고, 사실 진해는 아직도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창원은, 구창원은 의창이나 성산구는 산업이나 상업 시설이 발달해 있고, 그럼 사실 이제 마지막 마산, 회원이나 합포는 자기 색깔에 맞는 거를 찾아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나도 이런 걸 해줘라고 요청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쭉 여러 가지 기사도 찾아보고 하니까 마산, 회원, 합포는 구창원에서 하고 있는 걸 그대로 따라하고 싶어해요.
아이를, 그러니까 결혼하기, 아이가 자라는 데는 문제인데, 그 자라기 전에, 그러니까 집값이 너무 높아서, 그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는 사람 밖으로 나간다는 이런 부분이 좀 있다 보니 약간 정책 부분에서 이런 게 좀 반영되면 쭉 나가는 사람들 좀 붙잡으면, 그러니까 뭐 그 수도권 간 사람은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그 주변으로 빠져나가는 사람 좀 붙잡으면 이런 가구의 변화들을 조금 더 늘리고 인구를 좀 늘리고 가구를 늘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게요. 맞아요. 전주하면은 뭐 예향, 맞죠?
그렇죠.
마세고장.
맛의 고장이죠.
아, 이제 뭐 이렇게 좀 관광, 맛 이런 것들을 다루려고 오늘 전주하자고 한 거예요.
예, 근데 전라북도가 1990년대까지만 해도 인구가 한 200만 가까이 됐었는데 현재는 175만 수준으로 줄어들어 있습니다.
많이 줄었네요.
근데 전라북도 14개 시군 지역이 전라북도가 전체가 줄었으니까 그 안에 포함된 14개 시군도 같이 줄었느냐면 그건 아닙니다. 두 개 지역만 늘어났는데 그 두 개 지역이 전주시와 완주군입니다. 그렇죠.
빨아들였구나.
나머지 12개 지역은 줄었는데 두 개 지역만 인구가 늘어난 거죠. 근데 이제 전주가 전북의 어떤 장남격, 장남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죠.
큰아들.
그래서 큰아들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큰아들한테 모든 집안의 자원들이 이렇게 집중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그 자원을 잘 쓰고 있는지 요걸 한번 분석해 보려고 오늘 전주시를 선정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시면 1등이 이제 건설업이 나옵니다. 전주시가 전국 평균은 7.8% 정도의 사업체가 건설업인데 전주시는 10.7%로 가장 이 편차가 제일 큰, 그러니까 전주시는 건설업이 강한 지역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약간 의외네요.
예. 두 번째가 개인 서비스업입니다. 개인 서비스업이고 3등, 근데 1등과 2등 이 건설업과 개인 서비스업은 전북 평균도 전국보다 높아요. 전주도 높고,
개인 서비스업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뭐 예를 들어 미용실 같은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세탁소라든지 이런 게 개인 서비스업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주에 전북의 많은 기능들이 집중돼 있다. 이렇게 사업체 수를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고요.
외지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주를 관광을 가는 대상 지역으로 보는데 실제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관광업, 그 지역의 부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는 관광업의 비중은 크지 않다.
그렇죠. 네.
중요하지 않다.
네, 생각보다 크지 않다. 외지에서 보는 것보다 그 내에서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관광지가 큰 산업 비중을 차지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제주도하고 비교해 보면 또 근데 제주도도 65만이에요.
그러네요.
예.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이제 이 전주를 경주하고 많이 또 같은 주니까.
경주.
근데 또
백제의 중심 도시는 아니었지만 그렇지만 주요 도시였겠죠.
거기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인구가 사실은 경주가 한 25만?
그리고 또 신라의 중심지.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경주도. 그러니까 전주는 사실은 되게 큰 도시고 어떻게 보면 제주하고 이 어떤 인구로 보면 제주에 버금가는 그러니까 얘가 규모적으로 볼 때 완전 관광에 모든 걸 걸 수는 없는 구조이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외부에서 볼 땐 근데 관광지로서의 어떤 되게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우리 전라도 지역이라고 제가 표현을 할게요. 여기에는 전라북도가 있고 전라남도가 있고 광주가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있고.
그래서 이 세 군데로 일단 먼저 한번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이제 인구 비중으로 보는 거하고 소비 비중으로 보는 걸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이게 유입이 맞냐, 뭐 유출이 맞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1 퍼센트 포인트예요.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인구 비중이 더 많다는 거죠. 소비 비중. 그러니까 인구는 많은데 소비는 여기서 많이 안 이루어진다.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전라남도는 마이너스 1.1이고요. 광주시는 마이너스 0.59요. 근데 전라북도는 마이너스 1.3이에요.
꽤 높네요.
아, 유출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유출이 더 많다라고 이제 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라북도가 사실은 전주가 여기 껴 있는데 그 전주가 그럼 전라북도 전체에 어떤 소비가 많이 유입이 되도록 하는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게 사실 좀 생각보다 예.
그래, 전주가 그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전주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럼 전라북도 안으로 이제 우리가 전라북도 안에서 이제 전주시의 상황을 한번 볼게요. 전주시가 아까도 얘기를 하셨는데 인구 비중이 36.6%예요. 그러니까 전라북도 전체 안에서 전주시가 차지하는 게 인구는 36.6%인데 소비 비중은 41.6%. 그러니까 전주시는 확실히
그래요. 그렇죠.
몰리는 게 있다.
전북 분들이 전주에 와서 돈을 많이 쓴다.
예, 많이 쓰고 있습니다. 4.9%포인트 높은 걸 알 수가 있죠.
그 전라도 통틀어 가지고 관광객이 제일 많은 곳, 외지인이 많이 가장 많은,
광주, 전라남도, 북도 다 해서.
예, 제일 많은 곳이 전주는 아닙니다.
아, <laughs> 기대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laughs>
<laughs> 전주라면
거기가
전주가 간발의 차이로 2등이고요.
놀랄라고 했는데. 2등.
400만 명. 월 400만 명
400만.
월 400이에요.
오시는, 예, 월 400만 명 오시는 걸로.
야, 그럼 연이면 거의 5천만 명.
와, 굉장하네, 이 정도면.
월 400만 외지인이 오는 걸로 돼 있고 400만이 방문하는데 거주 인구가 61만, 6.55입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말씀하신 대로 전주가 사람은 많이 오지만 현지인이 그 거주자가 많아서 약간 관광지수가 떨어지면서 관광으로 꼭 먹고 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산업 구조를 가질 수 있다. 보통은 20대, 30대가 많은데 전주는 40대, 50대, 60대 남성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구조입니다.
그게 그 문제예요. 50, 40대, 50대, 60대 뭐 죄졌습니까?
좀 <laughs> 계신 건 아니고요.
충분히 관광하실 수 있죠.
건강하실 건데 그런 분들이 많이 모여 있다.
<laughs> 근데,
그래서
물이 안 좋다는 겁니까? 말 잘하세요.
네네, 그거를 이제 제주 특별자치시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주 같은 경우는 우상향의 그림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지.
제주도 같은 경우는 좌상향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하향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연령대 구조를 봤을 때, 그래서 전주시는 약간 40대 이상이 즐길 수 있는 게 많이 있고, 제주는 20, 30대가 즐길 수 있는 게 많이 있다라고 봤을 때 중장기, 그러니까 약간의 어떤 관광지에 대한 변화, 그러니까 40, 50대를 대상으로 하는 게 있는 게 좋긴 합니다.
연령대가,
근데 제가 많이 추천드리자면 20대 상품들도 조금 만들어내면, 그걸 좀
그렇죠. 골고루 가는 게 좋죠.
골고루
더 좋죠.
강화시키면 더 좋은, 어차피
가셨으니까,
그렇지, 그렇죠.
모아놓은 사람도 있으니 20대를 좀 집중 타겟해서 좀 상품을 만들어내면 더 좋은 관광이 되지 않을까.
경주는 20, 30대가 많이 가고, 저기 전주는 4, 5, 60대가 많이 가신다. 그래서 제가, 야, 이건 이유가 하나 있다.
이건 그게 먹거리다.
어우,
<laughs> 뭐 아무래도 전주에 먹을 게 많으니까 중년 세대가 많이 가고 뭐 즐길 게 많으니까 20, 30대가 경주에 많이 가는 거 아닐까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경주는 2박 3일로 가는데 전주는 거쳐서 광주 여수로 가는 이런, 그러니까 거쳐가는 하루 정도 거쳐가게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가, 예, 체류할 만큼의
되면 약간
맞아.
충분한 컨텐츠는 부족하다.
맞아.
두 번째, 왜냐하면 이 중장년층들도 오래 가 있으려면 가족이 가야 되잖아요.
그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이게 분석을 우리가 정확히 더 해보면 거의 단체 관광, 그러니까 짧게 거쳐가는 게 되게 많을 거고요.
거쳐간다.
그게 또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음식이 너무 올드하다. 그래서 약간 뉴트로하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방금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우리가 전통이라는 게 옛날 걸 그대로 지키는 게 전통이 아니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네.
최신을 담은 전통. 이게 좀 필요한데 이게 좀 약간 지금 그게 밸런스가 안 맞는 게 아닐까 그 고민.
비빔밥, 국밥 이걸로는 한계가 있다.
그렇죠. 저희가 생각하는 게 한정식, 비빔밥, 콩나물국밥, 그리고 술집도 이제 가맥집 같은 거가 이제 전주에서 유명한 것들인데, 그렇죠.
막걸리.
그게 대부분 40, 50대 남성들이 좋아하는 거지, 20, 30대가 먹을 만한 메뉴 같은 게 개발이 좀 덜 되고 있다.
막걸리 걸면.
그러니까 완주군이 바로 붙어 있는데 여기 인구가 감소하지 않았습니다.
빠져나가죠. 그렇죠. 맞아요.
그 이유는 전주시가 발전함에 따라 부동산 값이 올라가니 이 사람들이 옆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아까 혁신동에 혁신지구가 지어지더라도 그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다 보니 인구가 정체되는 현상, 이런 현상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높은 집값을 해결하고 뭐 주거 안정을 할 수 있는 뭐 정책들이 만들어지면 아마 인구는 그래도 계속해서 증가할 수 있는 여지가 보이는 도시라서 약간 그런 사는 거에 대한 삶의 질을 좀 올려줬으면 좋지 않을까.
잘하는 걸 하나 놓치고 있다. 엄청나게 많은 자원, 그 관광자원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집중 안 하고 지금 거주 인구 늘리는 쪽, 직장 유치하는 거에 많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걸 놓친다는 거죠, 관광산업을. 그런데 저희가 알다시피 직장이나 학교나 뭐 거주 단지를 하나 크게 만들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그 오래 걸리는 시간 동안 우리가 챙기지 못하는 그 관광산업. 그래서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얘를 다시 돌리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거주 인구를 늘리려는 또는 직장을 늘려서 뭐 산업을 유치하려는 계획도 물론 좋지만 균형적으로 관광산업, 이 좋은 자원을 가지고 살리지 못하는 이쪽도 좀 균형적으로 같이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해봤습니다.
예.
한옥마을이 풍남동에 있는데 풍남동의 음식업 지출 비중은 52%입니다.
꽤 높네요.
여기는 높네요.
엄청 높죠? 예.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여기서 끝난다는 거예요. 사실 얘도 여기 앵커 역할을 하면 여기 왔던 사람이 이 나머지 전주로 퍼지고 완산구로 퍼지고, 예, 전주시로 덕진구로 다 퍼지고 전북으로 퍼지고 이런 구조화된 포트폴리오, 컨텐츠, merchandising.
덕진구로 가지고,
제가 이제 또 merchandising이라는 용어 이런 데서 어려운 거 쓰면 싫어하시지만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그런 구조를 잘 만들면 전주도 좋고 전북도 좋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역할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하여튼 고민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데이터를 가지고 전주를 속속들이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